안녕하십니까, 벤뚱입니다. 어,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아요. 오늘은 어, 제 군대 후임인 친한 동생이 지엘이를 제가 최근에 영상 올려드렸는데 그 영상을 보고 나서인지는 몰라도 갑자기 연락이 왔어요. 그래서 좀 좋은 조건에 어, 지엘이를 안내를 해드렸더니 바로 결정해 버렸습니다. 차도 보지도 않았어요. 그런데 워낙에 지엘이란 차가 명성이 있기 때문에 차를 안 봐도 된다고 색깔만 선택을 하셔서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. 그래서 차량이 준비가 세팅이 다 끝나서 요번 영상은 군대 후임에게 출고하는 영상입니다. 같이 한번 차 보러 가보실까요? 고고고! 짜잔! 바로 이 차입니다. 어, 최근에 그 예능 프로에 나왔던 차량 색상하고 아예 똑같아요. 외관은 에이엠지 body kit이 기본적으로 들어가고요. 휠도 에이엠지 휠이 들어가고요. 색상은 흰색, 예, 폴라 화이트로 선택을 하셨고, 뒷범퍼도 역시 에이엠지 범퍼가 기본 적용이 된 에이엠지 라인입니다. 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그 예능 프로에 나왔던 거랑 동일하게 실내 색상도 짜잔! 너무 이쁘죠? 브라운 컬러로 결정을 하였습니다. 제 차가 지엘이 삼백 디인데요. 지엘이 사오공이랑 비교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뒷자리 자동입니다. 이 전동으로다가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게 너무 부러워요. 사실은 제 건 다 손으로 수동으로 해야 되거든요. 예, 그리고 이 에이엠지 휠, 아, 너무 이뻐요. 너무 이뻐요. 영롱합니다. 진짜 영롱해. 그리고 인테리어도 지금 이런 작은 스케치 이런 거, 예, 시트 색깔하고 동일하게 들어갑니다. 굉장히 고급스럽고 썬팅을 좀 다르게 했어요. 기본 출고하는 색깔하고 좀 다르게 약간 푸른빛이 도는 이제 글라스 틴트의 제품으로다가 시공을 했고요. 당연히 유리막 코팅도 했고요. 검수팀을 불러서 또 따로 검수를 한 번 더 했습니다. 전체적으로. 근데 사오공은 이 휀다 부분이 플라스틱이 아닙니다. 그래서 이 색깔 도색이 다 들어가 있어서 정말 이쁜 것 같고요. 요 이 사오공 같은 경우는 리얼 원목이 들어갔어요. 안에가 좀 더 약간 클래식하면서도 고급스럽죠, 차가. 자기는 탈 시간이 없고 재수씨가 타신다고 하시는데, 아유, 재수씨가 너무 좋아하시겠는데요? 한번 시동도 한번 걸어봐야 되겠다. 아, 차 진짜 이쁘다. 아참, 그리고 많은 분들이 문의 주시는데 이 에스오에스 버튼이랑 미 버튼이랑 헷갈리시는 분들이 좀 많으세요. 에스오에스 같은 경우는 정말 그 부재시 우리 그 벤츠 관제센터로 연락이 되기 때문에 위급사항 시에 바로 저희가 이제 접수해드리고 출동할 수 있게끔 이제 하는 버튼이고요. 이 미 버튼 같은 경우는 저희 회사랑 등록되어 있는 그런, 어, 업체들하고 내비게이션을 연결해 줄 수도 있고 예약도 가능하고, 제가 원하는 목적지 가기, 갈 때 운전 중에 내비게이션을 못 만지잖아요. 미 버튼 눌러서 내비로 해달라고 해도 원격으로 다 되더라고요. 그런 것들이 좀 잘 돼 있는 것 같아요, 이 버튼들이. 블랙박스도 벤츠 정품으로 이렇게 세팅 끝. 아, 네, 지금 군대 후임이 왔습니다. 여기 이렇게 멀리서, 예? 가락시장에서 과일 도매업을 하고 있는 박 대표. 예, 예, 아, 진짜 시간 내서 오셔가지고 일단은 출고도 좀 도와드리고 차가 나 마음에 들어야 되는데, 그죠?
안녕하세요.
자, 일단 내려가서 한번 차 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고 준비 다 끝났습니다. 왼쪽에 있는 차야. 어,
만들었네?
어, 다 해놨지. 번호판 내가 다 받아놨지. 일단 차 설명부터 좀 들어야 돼. 어차피 재수씨가 탈 거 아니야?
그러지.
어, <laughs> 야, 멋진 남편이다. 선물을, 어? 지엘이 벤츠를 선물하네. 야, 성공한 사업가. 예? 대단합니다. 대단해. 우리 저희 박 대표님 설명 좀 해주세요. 자, 어, 지엘이를 선택한 이유가 어떤 이유에서 지엘이를 선택하셨어요?
효섭이 형이 벤츠에 있어서요?
<laughs>
이 차를 시승도 안 해보고 네, 구매 결정한 거예요.
그렇지. 시승도 안 하고 보지도 안 하고 그냥 날 믿고 그냥 산 거예요. 내가 추천해서.
그렇지. 그렇지.
와.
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효섭이 형이 할인율이 잘 해줘가지고
<laughs> 어, 어떤 분들이 연락을 주셔도 할인은 잘 해드리겠습니다. 하시는 일이 어떤 일을 하세요?
지금 가락시장에서 도매업 하고 있어요.
과일 쪽 하고 계시죠 지금?
네, 청가 도매업 하고.
청가 도매요. 가게 이름이, 그 사업자 이름이 어떻게 되죠?
제 이름으로 된 거는 아삭아삭이고요. 가락시장 도매업은 아직 아버지 명의로 제일상회로 돼요.
그러면 전국에서 만약에 문의를 주신다면은 택배로 이렇게 보내줄 수 있는 건가요?
네, 그럼 예.
아, 어떻게 찾아가야 될까요?
동화청가고요.
네.
청가 이름이 동화청가고 북에 이십일 번 기둥으로 오시면 돼요.
아, 북에 이십일 번 기둥.
네.
제가 그때 갔을 때도 그 기둥 번호만 보고 그냥 딱 가니까는 바로 사장님네 그 가게가 보이더라고요. 엄청 큽니다. 실제로 가보면 실제로 엄청 크고요. 도, 과일 도매업을 하고 계시는 사장님이시고 제 군대 후임이자 친한 동생입니다. 여러분들 과일 사실 일 있으시면은 전화로 예약하시면은 아주 고맙겠습니다. 과일 가게 그 연락처랑 주소는 제가 여기 밑에 하단에 다시 한번 남겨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조심히 가고 뭔 일 있으면 전화하고 잘 타라.
네.
어, 그래, 한번 갈게.
자, 이렇게 제 군대 후임인 박 대표에게 출고가 완료가 됐습니다. 여러분들, 과일 도소매는 우리 박 대표 좀 도와주십시오. 이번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. 모두 안녕!